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온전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율법 앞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성경에서 거룩은 다양한 단어들로 기록되어 있는데 보통 구별하다, 구분하다, 분리하다, 깨끗하게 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죄악과 부정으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키고 오직 하나님의 소유로서 자신을 구별하여 드리는 상태, 그 변화된 모습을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 속되고 부패한 행실이나 풍습에서 구별되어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가는 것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스스로, 우리의 힘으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거룩해지고 정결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거룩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거룩을 완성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거룩의 완성인 십자가 앞에서 참 제자가 될 것을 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지는 것이 무슨 의미인지, 그 십자가를 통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세우시며 인정하시는 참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앞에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보 가이사랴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 말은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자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무 기분이 좋으셨죠. 왜냐하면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그 진리를 깨달았으니 예수님께서 얼마나 기쁘셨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가 복이 있다라고 하시면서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처음으로 이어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6장 21절입니다. 우리 같이 봉독해 볼까요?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자기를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항변했습니다. 항변했다라는 말은 비난하고 책망하고 꾸짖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제자인 베드로가 스승인 예수님께 항변했습니다. 그냥 대던 것이 아니라 너 그러면 안 돼, 틀린 것이야 라고 꾸짖은 것입니다. 방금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베드로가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가게 될 것을 말씀하셨는데 베드로는 그 일을, 그 길을 막으려 했습니다. 베드로가 왜 그랬을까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영광스러운 왕의 자리에 오르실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자신에게 적절한 보상이 주어질 것을 예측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 받을 것과 죽임 당할 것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이죠. 그때 베드로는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기대와 소망이 사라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죽다니요, 고난당하다니요, 절대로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라고 항변했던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 자기 자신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 자기의 판단을 앞세우는 사람은 사탄의 편에 선 사람과 같습니다. 조금 전 기독교 역사에서 길이 남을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하고 칭찬을 받은 베드로가 곧이어 바로 혹독하게 책망을 받았습니다. 2020년 앞에 살기를 결단한 우리는 무엇보다도 십자가 앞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막으려 했듯이 우리가 십자가 앞에 있지 못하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 십자가 지는 삶을 살지 못하게 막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스로가 자기 자신을 막을 때도 있습니다. 왜 힘들게 예수 믿냐? 쉬엄쉬엄 해라. 편하게 믿어라. 너 아니라도 그 일할 사람이 있어. 너무 열내지 마라. 그냥 평범하게 신앙생활해. 아직 때가 아닌가 봐. 천천히 할 맘 생기면 그때도 늦지 않아. 한 번은 해봤잖아. 그만큼 하면 충분해. 이제 안 해도 돼. 그렇게 말하는 자신의 소리도 있고 그렇게 옆에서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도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셨던 것처럼 해야 됩니다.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 머릿속에서, 내 마음속에서 그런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을 향해서 외쳐야 됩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 앞에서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당당하게 외쳐야 됩니다. 속으로. 앞에다 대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그러면은 싸우자는 거죠. 속으로. 십자가의 길을 방해하고 막아서는 사람의 목소리에, 사람의 생각에 귀 기울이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은 좁은 길입니다. 외로운 길이고 쓸쓸한 길일 수도 있습니다. 좁은 문을 통과해야 갈 수 있는 길이죠. 그러나 이 길은 누구나 다 걸어가야 할 길입니다. 나는 빠지겠지, 나는 그 길을 걷지 말아야겠다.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자는 그 길을 걸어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우리가 그 길이 좁고 길이 어렵다고 해서 걸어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생명으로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다 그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 앞에 있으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됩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아멘.
십자가를 진다는 것, 십자가 앞에 선다는 것은 죽음 앞에 서는 것입니다. 로마 시대의 십자가 형벌은 잔인하고 무시무시한 처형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형은 극악한 범죄자나 로마 황제의 권위에 도전한 반역자에게만 그 십자가형을 적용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구원의 길이 되시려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시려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의 몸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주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바울은 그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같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 믿음을 가졌다 라는 것은 우리도 우리의 자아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예수를 믿는다, 신앙생활을 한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는다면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하는 말은 공허한 거짓말에 불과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 그리스도와 함께 그 십자가에 달리는 것은 자기 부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는 첫 걸음은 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향해 아니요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삶의 주인을 내 자신으로 여겼다면 아니야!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야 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것이 바로 자기 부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아니요 라고 하신 적 있으십니까? 거룩한 주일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만나자는 사람에게, 가야 할 곳을 향해, 할 일을 향해 아니야! 지금 이 시간은 구별하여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야. 그렇게 선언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던 밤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서 모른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 아니요, 모르는데요. 혹시 우리들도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모른다고, 예수님을 향해 아니라고 하면서 안 믿은 척 하신 적은 없으십니까? 신학자이며 사회학자인 존 브래들리 쇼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당신이 변화와 성장을 원한다면 안녕, 잘가, 굿바이 라고 말할 줄 알아야 한다. 변화와 성장을 원한다면 잘못된 길에서 과감하게 떠나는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 둘째 딸하고 같이 집을 나오는데 앞에서 담배 피는 아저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째 딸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아빠, 저 아저씨는 담배 피면은 몸에 안 좋다라는 것을 알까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물어봐. 분명히 알 겁니다. 여러분, 담배갑 케이스가 예쁘게 만들어져서 팔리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은 담배와 친하지 않는 분이기 때문에 모르시겠지만 담배갑 케이스가 예쁘게 꾸며져서 담배갑을 넣어서 거기에 사용하라고 팔리고 있습니다. 왜 담배갑 케이스가 필요할까요?
담배를 보면은 이 담배를 피면은 이러한 이러한 병에 걸려서 죽습니다 라고 무시무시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근데 담배를 필 때마다 그게 보이면은 기분이 좋을까요? 좋을까요? 안 좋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요? 아, 그래, 내가 담배를 끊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쁜 담배값을 사서 그 그림을 가립니다. 그러면서 기분 좋게 피는 거죠. 여러분, 잘못된 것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알지만 가리고 덮고 그냥 인정해버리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분의 나태함, 게으름, 불순종, 교만, 사랑하지 않음, 여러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다 압니다. 그러나 왜 바뀌지 않을까요? 과감하게 떠나는 용기를 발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된 생각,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게 가로막는 것, 내 판단과 내 생각을 따르는 그 교만함, 거기에 대해서 아니야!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비로소 십자가 앞에 서게 되고 예수님을 온전히 따를 수 있게 됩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따라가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한다라고도 이야기했죠. 날마다 죽는 것, 내가 나 스스로 쳐서 말씀 앞에 복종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십자가 앞에 서는 자의 모습입니다. 자기 부인을 하려면 관계가 끊어지기도 합니다. 단절을 선언해야 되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배와 그물과 부모와 형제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른 것 같아 보이지만 그들 역시 여전히 버리지 못하고 포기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을 보니까 천국에서 누가 큰 지를 두고 왈가왈부했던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십자가 앞에서 매일 날마다 나 스스로를 죽여야 합니다. 날마다 죽는, 자신을 죽이는 순교의 역사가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못하면 결국 십자가를 포기하게 됩니다.
조금만 상황이 어려우면 순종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내려놓으려고 합니다. 그러다가 아주 내려놓고 발로 걷어차버립니다. 요즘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이 작은 어려움을 만나고 조금씩 힘들어지면 하던 일을 내려놓거나 교회를 옮기거나 아예 예수님을 떠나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스스로 생각하기엔 나는 구원받고 참된 성도고 주님의 제자라고 믿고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십자가를 지지 않는 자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어쩌면은 그들이 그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교회 문턱만 밟는 손님에 불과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어깨에 여러분의 십자가가 있으십니까? 죽음의 십자가 있으십니까? 예수님을 끝까지 따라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십자가를 메고, 때로는 십자가를 지고, 때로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죽음까지도 각오해야 합니다. 그 길이 주님이 먼저 가신 길이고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을 우리는 성도라고 부릅니다. 또한 십자가 앞에 선다라는 것은 사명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부인하라 하시고 자기 십자가를 따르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라는 말을 이해하려면 당시 로마 시대의 십자가의 사형 절차를 알아야 합니다. 십자가는 십자가형이 떨어지면 사형수에게 심한 채찍질을 하거나 심한 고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만신창이가 되어서 형 집행 장소로 자신이 달릴 십자가를 지고 갑니다. 처형 장소에 도착하게 되면 그 십자가에 못 박아서 세워서 극심한 고통 속에 죽게 합니다. 이게 십자가형입니다. 로마인들이 사형수에게 십자가를 지고 형장으로 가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십자가형은 로마의 법을 어기고 황제에게 반역한 죄인들에게만 주는 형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죄수가 자기가 달려 죽을 십자가를 진다라는 것은 과거에는 로마의 법에 대항했지만 죽을 때만큼은 로마의 법을 따른다라는 복종의 의미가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께도 그러한 복종을 요구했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단순히 로마의 법에 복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하신 것은 자기의 뜻을 버리고 십자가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내가 져야 할 짐을 십자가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남편이 십자가입니다. 아내가 십자가입니다. 자식이 십자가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떤 의미로 그런 말씀을 하는지는 알겠지만 나의 잘못된 판단의 결과나 불순종의 책임은 주님이 지라는 자기 십자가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십자가입니다. 비록 힘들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순종하는 것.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내 생각과 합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짊어지고 가는 것이 바로 사명의 십자가입니다. 2020년 우리는 사명의 십자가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이 천안기둥교회 공동체를 위하여, 또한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여러분은 어떤 순종의 십자가 앞에 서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십자가를 지고 저 높은 곳을 향해, 천성을 향해 걸어가고 계십니까? 찬양대이십니까? 교사입니까? 속장입니까? 선교회장, 안내위원, 새신자위원, 헌금위원, 주차위원, 방송실에서 집사와 권사와 장로라는 직분으로 힘들고 어려워도 채찍질을 당하고 조롱을 당해도 그분의 뜻을 따라야 하기에 결코 내려놓을 수 없는 직분이자 사명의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내 십자가와 옆에 사람의 십자가를 비교를 합니다. 떡은 남의 떡이 커 보이고 십자가는 내 십자가가 커 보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편하게 걸어가고 있는데 십자가가 작아 보이는데 내 십자가는 너무 크다라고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내 십자가도 저렇게 가벼우면 웃으면서 지고 가겠다. 가끔 후배 목사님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도 목사님처럼 공부 많이 하면은, 저도 목사님처럼 건축을 하면은, 저도 목사님처럼 성도들이 있으면, 저도 목사님처럼 목회하는 교회가 부흥을 하면 저도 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은 내가 못한다라는 것이죠. 목사님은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예쁜 사모님이 있으니까, 일부 예배 때는 여기서 엄청 터졌는데 돈 많이 버는 사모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도와주는 부모님들이 있으니까 나는 없는데, 그래서 목사님은 하시는 거 아닙니까? 시인 정호승 씨가 내 인생에 힘이 되어준 한마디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불만에 찬 어조로 하나님께 항의를 합니다. 너무 불공평합니다. 어떤 사람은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불행을 합니다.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에 그를 데려다 놓으셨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을 보니까 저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다니는데 어떤 사람은 엄청 큰 십자가, 어떤 사람은 정말 작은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거죠. 그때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십자가를 한번 무게를 재봐라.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큰 십자가든 작은 십자가든 십자가의 무게가 똑같은 겁니다. 그 사람이 아무 말도 못하고 하나님을 쳐다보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누구에게나 똑같은 십자가를 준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행복하게 웃으면서 가볍게 안고 지고 가고, 어떤 사람은 고통스러워하면서 쇳덩어리처럼 무겁게 짊어지고 산다. 내가 늘 똑같이 공평하게 주지만 이렇게 저마다 다르게 받는 것이 삶이라는 십자가다. 여러분, 여러분의 십자가가 무거워 보입니까? 커 보입니까? 남들을 바라보면 행복해 보입니까? 근심 걱정 없이 너무나도 부럽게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각자의 십자가는 다 있습니다. 힘들다고 십자가 내려놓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의 제자라는 정체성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있겠다 하면서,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삶을 살겠다 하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되고 내가 앞서가신 예수님을 따라 천성을 향해 걸어가겠다라고 말하면서 아무런 십자가를 지지 않았다면, 아무것도 지지 않으려고 한다면 제대로 가는 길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나 짊어져야 할 십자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용기 있게 짊어지고 가십시오. 잘 지고 가셔야 합니다. 찬송가 458장에 십자가 지는 방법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너희 마음에 슬픔이 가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리라. 아침 해같이 빛나는 마음으로 너 십자가 지고 가라. 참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라. 내가 기쁘게 십자가 지고 가면 슬픈 마음이 위로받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 지고 가면 그 슬픈 마음 우리 주님이 위로하십니다. 올 한 해 기쁜 마음으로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 앞에 말씀하기 앞에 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십자가 앞에 선다는 것은 부활 앞에 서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십자가 앞에 다시 한번 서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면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어디까지 따라가야 할까요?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그 십자가 지고 따라가야 합니다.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무덤에서 일어나 우리는 부활의 몸이 되어 그분을 맞이하고 영원히 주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부활과 영생의 승리가 있기에 우리는 그 십자가가 가벼운 것이고 어떤 고난과 역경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승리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손해를 볼 수도 있고 핍박을 받을 수도 있고 배신도 참아낼 수 있고 목숨 또한 바칠 수 있는 것입니다. 새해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어렵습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이 있는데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는 오직 십자가 앞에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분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보다 앞서 십자가를 지고 가신 예수님이 참된 승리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슬픔의 십자가가 아니라 기쁨의 십자가, 평안의 십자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무거운 십자가가 우리 주님께서 대신 들어주는 십자가가 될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 십자가 앞에 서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내 어깨에 십자가가 있는 것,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이 무서운 일이 아니라 기쁨의 일이고 순종의 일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그리고 십자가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 이곳에 계시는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 우리를 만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통해 예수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2020년 십자가 앞에 서는 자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들었으니 들린 말씀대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지고 앞장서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죽음의 십자가, 사명의 십자가, 순종의 십자가, 부활의 십자가, 자기 십자가를 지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의 시간에 구별되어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드린 손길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의 손에 열방의 풍부함으로 가득 채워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께 드리고 이웃들과 나누며 자신 또한 윤택한 삶을 살게 하시고 그들의 삶이 물질 때문에 흔들리거나 죄의 유혹에 타협하거나 물질이 없어서 눈물을 흘리는 삶이 되지 않도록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